이게 뭐냐면 동건이 형이 나와가지고 이제 로드맵 얘기하면서 막 이렇게 얘기했던 그거예요. 그래서 이제 우리가 사월달에 도적 나온 거 그건 넘어갔고, 이제 앞으로 남은 게 오월달에 가정의 달이니까 이런 소소한 이벤트로 진행을 해서 오월달 채우고, 유월달에 여신강림 이 장 황야의 마녀 이걸로 들어가고, 구름황야랑 바리광구 일 광구 이 광구 이게 신규 맵으로 추가되는 거고, 그래서 반호른가? 그 신도시가 아마 추가가 될 거고, 거기다가 신규 클래스 번개술사, 이거 자세히 보면은 번개 빠직빠직 돼 있죠? 아마 이게 메인 무기일 것 같아요. 그런 거고, 이제 유월달엔 이거였고, 넘어가면 칠, 팔에 또 소소한 이벤트로 채워나갈 거고, 그 다음에 구월달에 여신강림 삼 장, 삼 장 해서 팔라딘인 건데, 이거는 팔라딘이라는 직업이 나오는 게 아니고 여신강림 삼 장의 부제가 팔라딘이다. 그래서 샘마이 평원, 페론 던전, 페카 던전이 추가될 거고, 신규 클래스로 나오는데 이 단 심판관이라는 얘기가 있어서 이 단 심판관인 줄 알았거든요. 근데 유출 데이터에서 암흑사제로 돼 있었어. 그래서 암흑사제면 힐러 계열의 이제 네 번째 클래스로 예측이 되는 거죠, 지금은. 황야의 마녀랑 팔라딘이라는 제목은 부제예요, 부제. 그 해당 메인 스토리의 부제로 들어가는 거고, 황야의 마녀 때 나오는 직업은 마녀가 아니고 번개술사, 그리고 팔라딘 때 나오는 거는 팔라딘이 아니고 암흑사제일 가능성이 높다.